삼월 십구일 오늘 일과입니다. 어저께 운동이 많이 힘들었는지 열 시간 <laughs> 넘게 잤고요. 그래도 다리가 아프더라고요. 어제 운동을 힘들게 해서 그런지. 그리고 그 부산 북부 고용센터 갔고 오늘, 아 맞다, 맨 먼저 사마타 한 시간 했고요. 그리고 일자리 구하려고 좀 고생을 했어요. 알바 천국도 보고 모텔 구구도 보고 벼룩시장도 보고 홀서빙도 봤고요. 그리고 주유소도 보고 했는데 주유소는 경력이 없으니까 힘들었고요. 그리고 홀서빙은 여자 구할라 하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정말 운 좋게도 너무 마음에 드는 일자리 구했거든요. 모텔이에요. 이십일일 날 볼일 있어서 볼일 보고 이십이일 날 가기로 했습니다. 내일은 일용직 나가려고요. 만약에 못 나가도 열심히 운동하고 사마타하고 비파사나하고 그렇게 하려고요. 고마워.